남으시나요?
아, 당연하죠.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어허허허, 어, 제우가 일 번.
왜요? 초밥집?
일 번으로 갑니다.
내가
몇 명?
아, 잠깐만.
내가 본 것만 두 마리.
둘 확인. 저 사능 바로 올릴게요. 둘 이동 지금 어디로?
헉! 뭐야?
왜, 왜?
오토바이가 혼자 가고 있어. 사람이 타고 내린 건가?
교전 중?
아, 이거 무서운데?
아니, 왜 오토바이가 스스로 내려?
아, 뭐야.
어, 뭐야?
아, 뚝배기 없어가지고.
교전 어딘 중? 교전 어디?
나한테 붙는다, 나한테 붙는다.
확인.
모터사이클 타고 올게요.
나이스.
의무병 가요, 의무병.
나이스.
오.
지렸다.
나이스.
의무병 왔어요.
라이디션 나이스.